최고 상류부터 가볼까? 아니면 최고 하류부터 가볼까?
최고 상류부터 한번 가봅시다.
가볼까? 최고 상류?
예.
어우, 신난다. 어우, 씨. 그것도 낚시 그 회복비가 언제 또 들어가나?
네, 저번 주 낚아갖고 회원부에서 꽉 찼잖아.
내가 물어봤지. 너는 찍었는데.
어?
혼자서 카메라 찍고 있는 거야?
카메라 있잖아.
방송도 봤는데. 아. 오, 야, 안개 봐라, 야. 요, 요, 내 선글라스 껴서 안 보이는구나. 아, 이제 안 보이는데.
어. 와우, 나이스. 자, 윤기상 뒷배경.
다시 찍어, 다시 찍어, 다시 찍어.
<laughs> 뒤에서 쳐다보고 있었어. 나이스. 힘 좀 쓰네. 와, 좋아. 우와, 사이즈 좋아. 야, 야, 와, 히트,
예.
히트.
감사합니다.
아하,
진짜 사이즈 좋다.
아하. 너만 잡아, 근데. 응?
뭐야? 냄비를 안 챙, 냄비를 안 챙, 냄비를 안 챙.
성곤아, 기상이 냄비 안 챙겼대. 냄비.
아우, 더워, 씨.
벌써 열두 시예요.
응.
아이씨, 왜 사마리도 못 잡았어.
뭐래?
한 마리도 못 잡았지. 야, 인마, 너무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마.
받지 마.
너 잡았어?
나? 못 잡았어. 나 못 잡아도 이렇게 기분 좋잖니?
이런 생각하니까 성인아, 집에 가자.
아니, 그런 데까지 갔어, 내가.
어.
그 정도까지 갔었다고.
안녕하세요. 좀 나와요? 아, 그래요?
음.
많이 잡으세요.
안녕하세요.
모든 사람을 다 물어보잖아. 그러면 아, 방금 와서요? 아, 이제 와서요? 아, 몇 번 안 던졌어요. 쳤다고 하기.
나는 잘 하는데 방금 와서 이제부터 잘할 거다, 이제부터 잡을 거다.
어. 어. 아직 몇 번 안 던져봤다.
그럼 나는 원래 고수다, 이거를 말하고 싶은 거야. 자기 자신을 내려놓지 못한 거지.
딱 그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 다 물어봐도 금방 갈게요.
<laughs>
<laughs> 아침부터 그렇게 많은데. 내가 너 셰또 있을 때 저 전부 다 있는 거 봤는데?
너 이 새끼 아까 안개 있을 때부터 봤어, 이 새끼야 너.
<laughs>
여기서 한번 해볼까?
해봐.
보자 해보자. 돌아다니면 뭐 할 거니? 두 번째 스피어.
오, 오늘
어.
지상이 형 베스트 못 잡았어. 배고프다고 말도 못하겠어.
이렇게 내 얼굴에 바짝 붙어가지고. 김우영 거 아니야? 마음에 안 드는데?
어, 김무영 거지.
맞지?
김무영 거 두 개나 널 공격하고 있어.
마음에 안 드네. 조심해라 오늘.
나, 나 예민하다고 막 <laughs> 건들지 말라고 막 계속 약 올리더니, 아이고.
<laughs> 야, 마 기분 좋게 마 할라가는 거야. 새끼는.
아, 나 좋아. <laughs> 나 지금 짱 좋아.
<laughs>
잡았어.
어딨어?
이거 지금 여기.
내가 스페로 버려줄까?
어.
들어봐, 어딨어?
오! 잡았다! 어, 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laughs> 어, 아, 빠졌어, 고기가. 오다가. 어, 있었어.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잘 썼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빨리! 빨리! 나이스! 사이즈 좋아!
후. 네. 지금 여기 샘물 유입 됐어. 방금 켜졌어. 물 나가요, 여기.
진짜?
어, 이거 방금 켜진 거야. 여기 가운데쯤에 뭔가 돌 라인이 있는 거 같지 않아? 성근아?
아니 여기 앞에 뭐 걸리는 거 하나 있어. 그래갖고 여기 내 메탈 많이 걸린다.
우두둑 하더니 거기서 그냥 기다리면 입질 들어오거든?
아 그래?
어. 어, 돌 같은 그런,
어, 그러네, 그러네.
맞지? 가운데 뭐, 뭔가 하나 있어.
지금 왔어.
거기 툭 치고 나와서 기다리면 그냥.
샘물 유입 완료.
그만 잡아.
음, 알았어. 라인 다 쓸렸네, 씨. 돌인가? 나, 낚시하지 마. 아, 아까 이렇게 갑자기 막 신났네. 아까 연타로 잡아갖고.
사장님, 말이 너무 많아지셨어요.
뭐, 나 원래 이렇게 해.
아까는 진짜 심으로 가셨었잖아요.
왔어? 계속 돌 달달달.
왔어?
끌고 갈 때까지 달달달.
진짜?
썸바 누르고 달달달.
야야야, 영상, 영상.
썸바 누르고 달달달. 썸바 누르고 달달달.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좋아! 오, 야, 좋아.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그냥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어, 올려야 돼, 올려야 돼. 나이스. 나이스. 아! <laughs>
야, 사타는 돼 보이는데.
나 오늘 아니다.
야, 사탄 돼 보이는데.
아.
아, 내려갔어야지, 거기는.
아니 죽었다.
야, 쟤 살기 위해 저기요.
너 터졌을 때 나 너무 방정 맞았나 봐. 좋아하는 사람 같아.
왔어. 사십오 되겠다, 사십오. 어, 배스만 꽉 차게.
사십, 사십오.
사십오.
아따, 크다, 커.
라.
어이, 우연히 good!
하, 오늘 진짜 뽕 맞았다, 뽕 맞았어.
Nice, nice.
뒤에 내 로드 있다. 아?
아, 뭐야, good, good.
어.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안 찍었어?
아니, 이거, 이거, 개치.
대충 네가 찍어.
아니, 잡고 있을게.
손 치워야지.
삼, 사십사.
아, 손 치우라니까?
응. 야, 꼬리를 들잖아, 자꾸.
아이, 그거 상관없어. 어차피 런커 아니면은.
야, 사진 한번 찍어줘. 어, 야, 잠깐.
아, 찍었잖아.
그만 잡아.
아이, 또 잡아. 몇 마리째냐? 세 마리?
아.
아이씨, 이쪽 선, 이쪽 선, 이쪽 선.
아. 기사가. 아. 하이파이브. 아. 아, 가방 다 내려놓고 그냥.
여기서 시즈 모드.
아.
똥 치지. 아, 저기 한번 던져보게.
계속 저쪽으로 가래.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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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왔다.
뭐냐 왔다.
왔어, 왔어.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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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똥들 때문에 랜딩도 안 되겠어.
좋았어. 아, 좋았어. 방해하지 말아야지. 또 왔다. 아.
이건 진짜.
어, 또 걸렸다.
미쳤다.
미쳤다.
와, 정말 박살나.
와.
아!
뺑났네.
또 잡았어.
진짜 미쳤다.
미쳤다리?
진짜 이제 그걸
그래서 여보고
내 호를 정했다 이제.
깝죽거리지 말라오.
대호 김무현. <laughs>
대호 내 거라고.
커, 커. 야, 진짜 크다 얘.
와, nice. Nice, nice, nice. Nice. 집행, 집행, 집행.
아, 안 돼, 안 돼.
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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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차피 와.
야, 야, 좀, 좀 내, 내려가줘.
어차피, 어차피 와, 어차피 와.
자, 라, 라인 당겨야 돼. 라인으로 당겨야 돼.
와, 빵이 좋네. 와, 빵이 좋네, 빵이.
이대로, 이대로.
야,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반대.
아니 왜? 아니 왜 그러냐고.
됐습니다.
아니
아, 그냥 하나 들고 얼굴 사진 하나 남겨.
십사.
아니, 아니, 그냥 남겨놔, 이거는. 어, 그냥 남겨놔. 나도 쳐봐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멀리서.
아이, 진짜 잘 나왔어.
아, 더, 더 찍어달래, 사진.
멀리서 한,
아, 해달라는데 해줘야지.
한 장 더?
아 멀리서 좀 됐어.
멀리서? 하나, 둘, 셋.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자, 들어봐.
머리가 많지.
아니, 야, 방금 얘는 진짜 기분 좋았던 게 내가 번지리그가 나올 것 같아서 번지리그 바로 바꿨거든?
응.
바꾸자마자 치는 게 그게 진짜.
아, 근데 이, 이 각도 가운데 어.
이, 이, 인조김이잖아, 인조김. 이, 이거지, 이거, 이, 이 구성이었어.
자, 응. 딱, 아, 잠깐, 카메라가 어디냐?
파이팅.
여기지?
어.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트, 하, 하트 한 번만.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아!
어, 미안해 하지 마.
아니, 불편해서 그래.
아니.
이거 진짜 불편해서.